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흔히 불면증 때문에 찾는 수면제는 단기간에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오래 복용하면 오히려 뇌와 몸을 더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손끝과 발끝에 있는 몇 군데 혈자리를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숙면을 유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수면제를 대신할 수 있는 지압법과 생활 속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잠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꼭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 피곤해서 눈은 감기는데 막상 누우면 잠이 오지 않는 밤, 새벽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었는데 두세 시간 만에 깨서 다시는 잠들지 못하는 괴로운 경험. 낮에는 졸려서 아무 일도 하기 힘든데 밤이 되면 또다시 똑같은 고통이 반복되는 악순환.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수면제를 찾습니다. 하지만 수면제를 계속 먹어야만 잠들 수 있게 된다면 의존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도 되실 겁니다. 사실 우리 몸에는 스스로 긴장을 풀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경락과 혈자리입니다. 경락은 기운과 혈액이 흐르는 통로이고 혈자리는 그 통로의 중요한 지점입니다. 이곳을 눌러주면 뇌가 안정되고 몸이 편안해집니다. 특히 스트레스나 불안 때문에 잠이 오지 않을 때 효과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압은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고 부작용이 없다는 점에서 시니어분들께도 안전한 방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몸에 숨겨진 수면 혈자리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문혈입니다. 손바닥을 위로 하고 손목을 보면 새끼손가락 쪽 손목주름 옆에 힘줄이 하나 만져집니다. 그 바로 옆이 신문혈입니다. 이곳은 불면증 치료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자리입니다. 양쪽 손목을 번갈아 엄지로 꾹 누르고 5초간 유지한 뒤 풀어줍니다. 이 동작을 5번 정도 반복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꼭 해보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는 내관혈입니다. 손목 안쪽에서 손바닥 기준으로 세 손가락 정도 위쪽 두 힘줄 사이에 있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불안할 때 눌러주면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검지와 중지로 집게처럼 집어 올리듯 눌러주세요. 심호흡을 하면서 1분간 지압하면 긴장이 풀리고 잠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세 번째는 태충혈입니다. 발등에서 엄지발가락과 둘째 발가락 뼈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이곳은 스트레스와 분노를 가라앉히는 데 좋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발목 쪽을 향해 꾹 눌러주면서 2에서 3분 마사지해주세요. 자기 전 발지압으로 태충혈을 풀어주면 머리가 맑아지고 편안한 기분이 들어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린 혈자리는 숙면의 기본이 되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는 수면 스위치라고 불리는 특별한 혈자리들이 더 있습니다. 바로 발바닥과 머리 정수리인데요. 이곳을 어떻게 자극해야 하는지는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용천혈입니다. 발바닥 한가운데 발가락을 살짝 오므렸을 때 움푹 들어가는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그곳이 용천혈입니다. 이곳은 하루 동안 쌓인 피로와 긴장을 내려보내는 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기 전에 따뜻한 손바닥이나 지압봉으로 이곳을 2에서 3분 부드럽게 눌러주면 몸의 긴장이 풀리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특히 발이 차가운 분들은 용천혈을 지압하면서 따뜻한 수건을 함께 덮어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백회혈입니다. 머리 정수리, 즉 양쪽 귀 끝을 연결한 선과 머리 중앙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백회혈은 뇌의 긴장을 완화하고 과도한 생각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 전 누워서 손끝으로 가볍게 톡톡 두드리거나 손바닥으로 동그랗게 문질러주면 좋습니다. 혹은 앉은 상태에서 양손 손가락 끝으로 꾹꾹 누르면서 심호흡을 하면 금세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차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혈자리, 즉 신문혈, 내관혈, 태충혈, 용천혈, 백회혈을 기억해 두시면 언제든지 스스로 긴장을 풀고 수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압은 즉각적인 수면제 효과라기보다는 몸과 마음을 서서히 진정시켜 자연스럽게 잠에 들도록 돕는 방법이라는 점입니다. 나는 지압을 해도 잠이 안 오는데 괜히 시간 낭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지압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2015년 국내 연구에서는 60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한 지압 요법이 불면증 완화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외에서도 간호 현장에서 지압이 불안 감소와 수면 개선에 쓰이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즉, 꾸준히만 해주시면 분명한 변화를 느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지압법을 배웠으니 다음으로는 지압 효과를 높이는 생활 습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지압이라도 평소 생활 습관이 불규칙하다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예를 들어 잠자리에 들기 직전 스마트폰을 보거나 커피를 마신다면 지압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습관을 더하면 좋을까요? 숙면을 위해 첫째로 중요한 습관은 수면 환경 정리입니다. 침실은 오직 잠을 자기 위한 공간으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TV를 켜두거나 스마트폰을 보면서 누우면 뇌가 계속 자극을 받아 깊은 잠에 들기 어렵습니다. 불빛은 최대한 어둡게, 소음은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실은 조용하고 서늘하며 공기가 맑아야 숙면을 부릅니다. 둘째는 규칙적인 생활 리듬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이 몸의 생체 시계를 안정시킵니다. 낮잠은 20분 이내로 짧게 가져가야 하고 저녁 늦게는 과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나 녹차, 초콜릿은 오후 늦게부터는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긴장을 푸는 준비입니다. 잠자기 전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거나 스트레칭으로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앞서 말씀드린 용천혈이나 태충혈 지압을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넷째는 마음 다스리기입니다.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을 곱씹으며 걱정하는 습관은 잠을 방해합니다. 자기 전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거나 간단한 호흡 명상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뇌가 안정됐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압은 잠깐 효과일 뿐이고 생활 습관이 중요하다고 하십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생활 습관만 바꾸고 지압을 하지 않는 것보다 두 가지를 함께 실천하면 훨씬 빠르고 강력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신호를 주고 동시에 수면을 방해하는 습관을 줄이면 자연스럽게 숙면 리듬이 회복됩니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잠들기 전에 신문혈과 용천혈을 각각 5번씩 지압해 보세요. 그리고 스마트폰은 침대 옆에 두지 말고 거실에 두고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불빛 하나 줄이는 것만으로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내일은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위한 작은 결심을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정해놓고 낮에는 햇볕을 10분 이상 쬐며 산책해 보시길 권합니다. 낮에 햇빛을 보면 뇌가 밤에 멜라토닌을 잘 분비해서 숙면이 쉬워집니다. 이번 달에는 정기검진을 예약해 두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혹시 불면이 고혈압, 우울증, 갑상선 질환 같은 다른 원인 때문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검진으로 원인을 확인하고 생활 습관과 지압을 병행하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인 숙면을 찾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나는 이미 수면제를 오래 써서 늦은 건 아닐까라고 걱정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약을 당장 끊으라는 말씀이 아니라 의사와 상의하면서 점차 줄여나가고 동시에 지압과 생활 습관을 실천하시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나를 돌보겠다는 결심입니다. 가족과 함께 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혈자리와 생활습관, 그리고 구체적 실천법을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어느 순간 아침에 상쾌하게 눈을 뜨는 자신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숙면을 만들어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불면증과 치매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밤에 못 자는 습관이 장기적으로 뇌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궁금하시다면 꼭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잠을 유도해 보셨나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수면을 찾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